할렐루야. 사람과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주와 함께 길 가기를 원하는 여러분의 삶 속에 주께서 예비하신 특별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사백삼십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사백삼십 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오 장, 사무엘상 이십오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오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삼십육 절 말씀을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아비가일이 나발에게로 돌아오니 그가 왕의 잔치와 같은 잔치를 그의 집에 배설하고 크게 취하여 마음에 기뻐하므로 아비가일이 밝은 아침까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다가 아침에 나발이 포도주에서 깬 후에 그의 아내 그에게 이 일을 말하매 그가 낙담하여 몸이 돌과 같이 되었더니 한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으니라. 나발이 죽었다 함을 다윗이 듣고 이르되 나발에게 당한 나의 모욕을 갚아주사 종으로 악한 일을 하지 않게 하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나발의 악행을 그의 머리에 돌리셨도다 하니라. 다윗이 아비가일을 자기 아내로 삼으려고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말하게 하매 다윗의 전령들이 갈멜에 가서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당신을 아내로 삼고자 하여 우리를 당신께 보내더이다 하니 아비가일이 일어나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이르되 내 주의 여종은 내 주의 전령들의 발 씻을 종이야. 아비가일이 급히 일어나서 나귀를 타고 그를 뒤따르는 처녀 다섯과 함께 다윗의 전령들을 따라가서 다윗의 아내가 되니라. 다윗이 또 이스라엘 아히노암의 아들 말더니 그 사람이 그의 아내로 되니라. 같이 보십니다. 사울이 그의 딸 다윗의 아내 미갈을 갈림에 사는 라이스의 아들 발디에게 주었더라. 아멘. 사람은 악한 자를 만나면 그 악한 자에 대해서 뭔가 응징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내가 뭔가 가만히 있으면 막 못 견딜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드는 게 우리의 기본적인 심리입니다. 뭐 그래서 악한 자를 보면 저, 저걸 왜 저대로 내버려두냐, 저걸 어떻게 처리해야지 막 그러면서 막 자기라도 나서서 뭔가를 어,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악으로 악을 갚지 말라는 겁니다. 어, 그 너가 하는 그 자체도 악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어, 이 모든 것들을 심판하고 판단하시고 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맡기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자칫하면 어, 다윗이 그런 인간적인 일반적인 감정에 의해서 어, 행할 수 있었던 그 모든 일들을 어, 이제 막으신 하나님이 정말 어, 너무나 놀랍지 않습니까? 아비가일이라는 여인을 통하여서 막으셨습니다. 이제 어, 나발이라는 이 사람은 지금 현재 자신에게 당장 무슨 일이 닥칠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잔치를 벌이고 있는 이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이 잔치가 어떤 잔치인가 하면 오늘 본문에서 시작하면서 왕의 잔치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왕의 잔치. 왕들이 막 성대하게 잔치를 베푸는 것과 같이 그런 어마어마한 잔치를 지금 현재 베풀면서 그렇게 막 먹고 즐기고 있는 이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신에 대해서는 하나도 아깝지 않고 마음껏 먹고 즐기면서, 그러면서 자신에게 굉장히 은혜를 입혀준, 자신이 어떻게 알게 모르게 엄청난 담이 되어주고 보호막이 되어준 다윗에 대해서는 모욕하고 인색했었던 그 어, 모습을 이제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이제 이 나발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무엇을 느낍니까? 나발의 모습을 보면서 나발은 지금 한 채 앞도 알지 못하고 있어요. 사실은 아비가일이 아니었다면 바로 그 잔치 자리가 완전히 그 모든 것이 다 생명이 다 날아가는 그 자리였는데, 그것도 알지 못하고 지금 현재 먹고 취하고 놀고 있는 그 세상의 향락을 즐기고 있는 그 지금 현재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곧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느냐? 이 세상의 사람들이 어, 당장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물질 만능주의에 젖어가지고 돈이면 모든 것이 된다고 생각하면서 어, 이 돈으로 마음껏 즐기는 이 인생 속에서 아, 우리에겐 아무 일이 없다고 생각하면서 먹고 즐기고 있는 이러한 불쌍한 인생들과 동일하다는 겁니다. 당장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모르는, 이 세상 이후에 어떤 심판이 있을지 모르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불쌍한 인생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이 나발에 대해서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아비가일을 통하여서 어떻게, 처음엔 아비가일 참 지혜로운 여인인 것 같아요. 그 먹고 즐기고 있는 이 상황에서 그 막 술이 취해 있는데 그 속에서 어 뭐 이 이야기를 해봐야 그 이야기를 제대로 알아듣겠습니까? 그냥 가만히 그냥 내버려 둡니다. 어떤 면에서는 자기가 한 일이 엄청난 거잖아요. 어떤 여보 여보 정신 차려, 좀 술 지금 술, 술 취할 때가 아니야 지금 현재 당신. 그러면서 막 이야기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이야기일수록 한 박자 늦추는 게 중요해요. 술이 깨기를 기다렸다가 그 이야기를 알아들을 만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야기를 하는 순간에 이 사태가 얼마나 심각한 것을 깨닫게 됩니다. 심각한 것을 깨닫고 난 후에 몸이 그냥 돌같이 굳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돌같이. 돌같이 딱 굳은 상태로 한 열흘을 지났는데 그러고는 죽어버립니다. 그런데 죽었는데 아내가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서 죽은 게 아니에요. 죽은 것은 여호와께서 치심으로 죽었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그 나발에 대해서 심판했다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은 왜 나발에 대해서 심판했는가? 나발에 대해서 심판한 것은요, 이렇습니다.
나발이 하나님의 사람을 무시한 거예요. 모욕한 거예요. 하나님의 기름 부은 사람이에요. 기름 부어가지고 하나님이 쓰시는 이 사람을 모욕하고 무시하고 이것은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하나님이 당하는 것으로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어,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당하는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 자식이 당하는 건 내가 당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건 우리에게 굉장한 위로가 됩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모욕당하는 건 내가 원수 갚을 필요가 없어요. 이미 하나님이 보시고 있어요. 하나님이 당하고 있다고 느끼고 있어요. 내가 못 견딜 필요가 없는 거예요. 다윗이 막 자신이 막 못 견뎌 했잖아요. 못 견뎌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께서 그 모욕을 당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이 기름 부은 자에 대해서 그렇게 모욕하고 그렇게 악행을 하는 이 모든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 모든 걸 당하는 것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의 악행을 갚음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이 악행에 대해서 응징하심으로 말미암아 그가 죽게 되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다윗이 그 어, 나발이 죽었다는 이 사실을 듣고 난 후에 어, 이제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까? 자신이 그 악한 자에 대해서 악으로 갚지 않은 것에 대해서 천만다행으로 여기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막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막는 도구로 쓴 아비가일에 대해서 얼마나 고마움이 뜨겁게 느껴졌겠습니까? 너무너무나 고마운 마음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이제 다윗은 왕조가 시작되기도 전에, 제대로 시작되기도 전에 피범벅이 된 여러 가지 잘못된 피를 흘리는 그러한 잘못된 오점을 남기는 그 일들을 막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제 그리고 난 후에 다윗이 어, 이 사람을 보내어 가지고 이 아비가일을 자신의 아내로 맞이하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현대적인 시각에서 보면 참 너무나 웃겨요. 아니, 남편 죽은 지 언제 됐다고 사람 보내가지고 그냥 바로 그냥 아내 삼는 이 모든 거. 어, 현대적인 시각으로 보면 굉장히 잘못되어 있지만요, 그 당시 시각으로 보면요, 자신이 아비가일에게 받은 은혜를 갚는 거예요. 이 당시는 여자 혼자서 살아갈 수 없는 시대입니다. 남자의 보호막이 없이는 못 살아가는 이 시대입니다. 치안이 돼 있습니까? 뭐 어떤 것이 돼 있지 않아요. 아무것도 돼 있지 않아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는 내가 당신의 든든한 보호막이 되주겠다. 당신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었듯이 나도 당신에게 은혜를 베풀겠다. 이런 겁니다. 이런 어, 그 모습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 당시에는 어, 이제 일부 이 다처제 이러는 것들이 하나님은 허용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이 시대적인 상황 속에서는 이게 그냥 일반화되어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런 것으로 우리가 볼 때에 이게 뭐 엄청난 막 이상한 막 그 모습이라고 생각할 수는 아니라 일반적인 이 모습이고 은혜를 받은 자로 은혜를 베푸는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것을 이제, 어, 이제 이, 이, 이루어질 때에 아비가일의 모습에서 또 우리는 오해를 볼 수, 될 수 있어요. 어, 뭐 기다렸다는 듯이 막 그냥 막, 막 따라가는, 막 버선발로 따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어, 사실 우리는 그 안에 들어있는 어, 내용을 함께 동시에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어, 어떻게 보고 있, 어, 하고 있습니까? 사실은 앞에 아비가일의 고백을 보십시오. 아비가일이 다윗에게 이야기하는 걸 보십시오. 다윗은 하나님의 기름 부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아직 왕이 되지 않았어요. 아직 그냥 뭔가 음식을 막 구걸해야 될 신세로 지금 현재 굉장히 힘든 상황이에요. 보면 어떻게 보면요, 별 볼일 없는 사람으로 보여요. 그러나 무엇으로 봅니까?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이루어 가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보았어요. 믿음의 눈으로 아비가일은 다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 아비가일의 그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은 귀하게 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인정하고 믿음으로 행하는 그 모든 것들을 귀하게 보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아비가일은 그런 자세로 모든 것들을 수용하고 있습니다. 아비가일이 그 종들이 왔을 때에 어떻게 됩니까? 어, 뭐 완전히 그 종들 앞에서도 완전히 자신을 철저하게 낮추고 있습니다. 겸손하게 낮추고 있습니다. 아, 나를 불렀어? 그러면 너희들은 내 수족들이야. 내가 뭐 그런 것이 아니에요. 겸손하게 낮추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우리는 마지막 부분에 어, 중요한 또 하나의 복선이 깔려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실은요, 어, 이 많은 여인을 두는 것을 허용하지 않아요. 한 사람 일부 일처제지 일부 다처제가 아니에요. 그러나 인간들의 여러 가지 잘못되어진 것들이 그런 식으로 변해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되어지는지 이제 뒷부분은 살짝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제 아비가일이 이제 아내로가 됐는데 그 다음에 사십삼 절에 가서 이스라엘 사람 아히노암의 이미 아내를 맞았어요.
아내가 이미 있어요. 그 앞에 또 아내가 또 하나 있어요. 누가 있습니까? 사울의 딸 미갈이 또 있어요. 지금 이것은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이 결과가 뒤에 얼마나 이 왕국에 엄청난 문제를 야기시킬 수 있는지, 하나님이 허용하지 않는 범위 안에서 사회적인 통례 속에서 이 모든 것들을 이루어갈 때 어떤 결과가 있게 될지를 이미 뭔가를 낌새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아내가 벌써 세 명으로 연결되어지는 건 어떤 결과가 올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어떤 사회 통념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모든 계획들을 따라가는 그러한 복된 삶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도 아울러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온전히 내어 맡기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이렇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할 때에 세속적인 가치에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두 번째로 기도할 때에 악하고 어리석은 자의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고 선하고 지혜로운 자를 가까이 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세 번째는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육신의 질병, 마음의 고통, 어, 또한 관계적인 어려움, 경제적인 어려움 속에 있는 지체들의 문제를 나의 문제로 안고 함께 기도하고 개인 기도의 시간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부족한 종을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